굿즈샵이 있어서 구경. 케리아, 구마유시. 이렇게 짜잔. 멋있습니다. 어제 제가 갔었던 게 홀리랜드 찍고 갔었거든요. 잡혔다. 육 분 뒤에 온대요. 제가 즐겨보는 e스포츠 게임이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거기서 제가 좋아하는 팀 중에 하나가 상하이에서 팝업 스토어를 한대요. 어제 그 수건 케이크 먹으러 갔다가 팝업 스토어 딱 준비 중인 걸 봤거든요. 그래서 숙소 돌아와서 검색해보니까 팝업 스토어를 오늘서부터 하더라고요. 비행기 시간까지 조금 여유가 있어서 거기서 밥을 먹고 팝업 스토어 구경하고 그 다음에 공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건 제가 추울까 봐서 바람막이를 갖고 왔거든요. 집에 바람막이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짜잔, 티원 바람막이인데 오늘 가는 그 팝업 스토어가 티원이라는 팀의 팝업 스토어입니다. 엄청 큰데요? 이런 건 처음 와봐서 그냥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표 같은 거 사야 되나? 请问可以看? 아, thank you. 아, 이거 무료 입장인가 봐요. 이렇게 한국에서 가져온 바람막이 입어줬고요. 날씨가 더워서 바람막이 입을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입게 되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laughs> 귀여워라. 뭔가 굿즈샵이 있어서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케리아, 구마유시, 페이커, 오너, 도란. 어? 아티도 있네요? 어? 와, 이거 예쁘다. 팔찌인데요? 선수들 너무 귀여운데요? 아니, 귀여운 것보다 멋있습니다. 뭔가 귀엽게만 봤는데 약간 남자다운 이런 느낌이다. 아, 이거 예쁘다. 어? 아, 이거 한국에 없지 않나? 티원 이거 페이커라 써져 있는데? 등이 호민인가? 등에 뭐 써져 있는지 여쭤볼게요. 매니저님인가? 这个后面名字有吗? 꺼내서 보여주시고 계세요.
有的，有的，有的签名的这种。
아, 와. 아, 여기 있구나. 아, 아, 이게 top, 서포터, mid. 앞면은 이거이고, 아, 이거 이번 거구나. 아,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니까 괜찮은데요?
你好。
啊，这个五元的纸袋你要加购吗？
什么意思？
呃，这个它五块钱。
五五块？
对对对，有一个这个，然后两个这个。
要好的。啊，谢谢。不好意思， 티원的咖啡厅在哪？
在这里，在这个地方百联，
啊啊，不是 here？
不是这里。
啊，好的，谢谢。
嗯，是。
온 김에 카페도 갈까 했는데 카페는 다른 지역에 있대요. 그래서 시간이 좀 애매해서 카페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전 그냥 여기서 밥을 먹고 어, 슬슬 공항으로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밥 먹으러 왔고요. 생선구이를 먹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gasps> 너무 큰데?
嗯，It's the smallest one.
아, 어. 물고기들도 안으로 가셨어. 어머나 세상에. 저기 전광판에도 나오는데? 저기 중간에 큰 전광판 보이시나요? 티원 팝업스토어도 떠있어요. 오, 한국의 국뽕이 차오른다. 여러분, 저는 밥 다 먹고 음료수 마시러 왔고요. 또 이거 마시러 왔습니다. 아까 팝업 스토어에서 이벤트로 받은 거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이것도 <laughs> 뭐 쇼핑백인데 이거 살 거야 이러더라고요. 일단 추가했는데 너무 센스 있게 여기다가 포장 안 해주시고 여기다가 넣어주셨어요. 아, 이거 카드는 캐리아찡 받았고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뭘까요? 와우, 오너. 제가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뭔가 엄청 신기하고 저 이런 게 좀 뭔가 어색한 것 같아요. 이건 뭘까? 오, 도란씨다. 도란씨. 짜잔, 이거는 캐리아 나왔습니다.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크릴 펜 같은 게 나왔어요. 이거 반지랑 이거 팔찌랑 샀는데 보성 티셔츠. 이게 한국에서 파는 건 아니고 이것도 이제 선수별로 다 있긴 한데 페이커로 샀어요. 밑에 사인까지. 그리고 이거는 금색 자수로 되어 있어요. 카페는 찾아보니까 여기서 차 타고 한 삼십 분? 근데 지금 연휴 시작해서 삼십 분은 더 가야 될 것 같고 비행기 시간이랑 안 맞아서 카페는 못 갈 것 같아요.
죄송한데 아까 티원 그거 옷 사신 거 여기 슈퍼랜드에서 사신 거예요?
오늘서부터 팝업 스토어가 네, 일 층이 팝업 스토어고 카페 같은 것도 하는데 그거는 다른 데서 해요.
아, 팝업스토어요? 아, 네네.
티원 팬이세요? <laughs> 한 명 유입시켰다. 이제 가방 찾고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ZX백화점에 왔습니다. 여기가 중국의 덕후들의 성지라고 하더라고요. 코스프레 한 사람도 있고, 와, 아니 상하이에 이런 곳도 있었구나. 아, 저기 있다. 저 멀리서 보인다. 익숙한 얼굴. 어머나 세상에. 이거 들어가도 되나? 너무 어색해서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어. 세상에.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왔어. 원래 순둥순둥한데. 이런 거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걸 마시면 이걸 준다 이런 거 같은데. 그래도 왔으니까 팔아주는 게 맞겠지? 너무 사람이 없는데? 여러분, 저는 너무 어색해서 입구에서 못 들어가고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응원차 팔아주는 게 맞으니까. 하, 일단 대장님 음료수? 대장님 음료수 하나랑. 너무 어색해서 식은땀 나요. 뭐 먹어야지? 어떻게 시키는 거지? 不好意思. 어, 저거 오더 큐알 有吗?
对对对，要预约预约。
아, 아. 저 일단은 구석에 앉아있을게. 오더?
哦，韩国人，这个韩国人啊。
어, 저걸로, 저거? 有吗? 아, 맞아요. <laughs> 신기하시는데요? 아, 오케이. 이, 이거 어떻게 해요? 제가 일단 비행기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아서 빨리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 이거 위챗에서 해야 되는구나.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큰일 났다. 아, 위챗페이가 없는데? 어, 주제, 不好意思，我没有 위챗페이 钱可以吗?
呃呃，我帮你问一下好吗？
아, 오실 분들은 위챗페이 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알리페이 안 됩니다. 아, 위챗페이 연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카드가 캐리어에 있어요. 지금 딱 여권이랑 현금밖에 없어가지고 제 지갑 안 들고 왔거든요. 지금 직원분들 총출동하셨어. 저 계산해 주시려고 지금 직원분들이 방법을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누가 가장 인기가 많을까? 다섯 멤버 중에서 살짝 훑어볼게요. 일단 오너분의 음식을 먹고 계신 분도 있고, 페이커님의 초코와플 드시는 분 계시고, 초코케이크는 누구지? 구마유시인가? 구마유시 선수 이렇게 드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케리아님 음료수랑, 저분은 페이커 완전 찐팬인가 보다. 페이커 음료수에 페이커 음식. 뭔가 <clears throat> 너무 어색하네요.
식기 치우는 곳 바로 이 구석탱이 옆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책상도 이렇게 돼 있고요. 뭔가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긴 한데 페이커님, 케리아 선수 음료수 나왔습니다. 와우. 아, 이것도 같이 주시는구나. 지금 손님 저밖에 없거든요. 제가 자리를 채워줘야죠. 근데 나는 곧 비행기를 타러 가야 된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잘못하면 와플 못 먹고 가겠는데? <laughs> 저 지금 살짝 늦었거든요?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앉아있는 자리에 어디냐면 <laughs> 여기 구석탱이에 앉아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봤던 그 굿즈들 이렇게 있거든요? 누구인지 잘 모르겠어요. 도란인가? 이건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오너야. 이거는 케리아. 구마요시는 어딨지? 이건가 보다. <laughs> 큰일 났어요. 저 이제 가야 되는데 십 분이나 남았대요. 사실 카페를 안 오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지도를 검색했을 때는 숙소 바로 옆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잘못 찾았던 거죠. 잠깐 들렸다가 짐 찾고 바로 공항 가면 되겠다 이 생각에 택시를 타고 카페를 찍고 갔는데 숙소랑 완전 정반대 <laughs> 방향으로 막 터널 지나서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순간적으로 납치된 줄 알고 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나 혹시 범죄에 연루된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지도 보니까 제대로 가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제가 처음 찾았을 때 그 지도를 잘못 봤던 거죠? 아, 이거 너무 귀엽다. 페이커 초콜릿 와플 나왔습니다. 페이커의 초콜릿 와플이랑 케리아의 블루 레모네이드? Thank you. 이것도 같이 주셨어요. 이엽서입니다. 짜잔. 남는 건 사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진만 좀 찍을게요. 포크. 이거다. <laughs> 여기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니구나. 이거 아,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오, 구운 바나나. 음, 와플. 음, 이런 맛이구나. 저 근데 진짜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가야 되긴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해서 백삼 위엔 나왔고요. 자, 이렇게 카페 체험 끝났고 이런 카페는 또 처음 오는데 중국에서 한국 선수들 보니까 뭔가 엄청 뿌듯하고 기분이 좋네요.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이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